어, 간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서. 그치? 오늘은 엄마가 없어서 아빠가 너네들을 보살펴야 된다.
응, 여기 여기로 와. 안 돼. 나. 안 돼.
문 닫아, 우연아. 민우 감기 걸려.
아직까지
온다 온다 온다. 빨리 겠다. 민영아, 오늘은 아빠랑 하루를 보내야 된다. 엄마는 어디 가기 때문에 세 명이서 같이 보내야 돼. 그냥 아빠 말을 좀 잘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엄마는 아직도 안 일어났어. 진짜 그 방문을 열고 나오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. 어?
아, 그래.
야, 치즈 이 정도 잘라주면 되나?
음, 좀 큰데 그거에 반.
민우야, 박민우. 뭐해?
민우 간식 만들어. 나 먹여.
애기 키우는 거 어렵죠? 힘들죠? 하지만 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을까요?
왜 저러는 거야?
귀여워요. 귀여워서 키운다. 이거는 사실 그 많은 이유 중에 하나고, 자라가는 모습 보면 재밌잖아요. 재미로 키우세요, 애기도. 위대한 인물로 키운다, 대단한 사람으로 키우겠다, 이런 쓸데없는 생각만 버리면 육아가 이렇게 부담스럽진 않은데 말이지. 응, 벌써 웃어. 왜 웃는 거야? 왜 웃는 거야?
비웃는 건데? <laughs> 비웃은 건데?
뭐라고? <laughs> 짜증나. 네가 날 비웃을 처지가 아닌 것 같은데. 어?
음.
뭐 응이야.
알겠습니다.
카메라 커지니까 사람이 바뀌네. 온 집에다가 다 카메라를 달아놔야겠다. 밥은 안 먹을 거야?
어, 나 밥은 안 먹어.
그럼 빨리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나 아침부터 밥을 먹어.
아침에 밥을 안 먹어. 그러니까 맨날 힘이 없지. 점심 때 배고파 죽겠다 그러고. 생활 리듬이 이렇게 안 맞냐.
맞아요. 그것도 안 맞고 다 안 맞아요.
더럽게 안 맞네 진짜.
뭐.
더럽게 안 맞아. 맞는 게 없어.
생활 리듬뿐만이 아니라.
원래 결혼이라는 건 말이죠, 안 맞는 사람끼리 결혼해서 맞춰가는 재미입니다. 그 재미를 몰라서 이혼을 하는 거예요. 어떻게 맞을 수가 있어요? 당연히 다르지. 왜 이렇게 한숨을 쉬는 거야, 짜증나게?
무시무시하다.
자꾸 그렇게 그런 게 이제 방송에 나오니까 사람들이 결혼을 안 하는 거야. 아줌마, 아줌마, 아줌마. <laughs> 시트콤처럼 뛰는 거야. 아줌마.
아빠, 저 신기한 똥 나왔어요.
응.
이 색깔 있고 솔방울 있죠, 솔방울.
어. 어.
그게 가운데 있고 위에는 이 김치가 하나 있고.
아우, 그걸 자세히 봤어. 아, 그냥 밥이나 먹어 빨리. 이제 애들이 밥을 다 먹었으니까 좀 치우고 설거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저도요.
저 좋아요.
저도 설거지 할래요.
저도 설거지하래요.
거품만 묻히고 헹구는 건 내가 할 거야.
네.
뭐 애들이 설거지를 한다니 난 나의 일을 해야지. 설거지를 좀 하면 어떻습니까? 뭐 그게 부끄럽습니까? 그럼 뭐 설거지나 뭐 이딴 신조어나 만들어갖고 말이야. 결혼율이 더 떨어지게 하고 말이지.
시.
쓸데없는 단어 설거지나 거지 같은 단어를 말이야. <laughs> 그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. 뭘 뭐? 뭐야 그거? 뭐 집안일을 도와준다는 표현을 쓰지 말라고? 아, 씁쓸하면 안 돼요? 도와주고 서로 돕고 사는 거지. 아니 뭘 이렇게 뭘 이러면 안 돼 저러면 안 돼 이런 게 어딨어 세상에. 그래 안 그래? 그래 안 그래?
꺼져.
얼마나 꺼져?
씹어. 야, 우리 가져가. 이거는 저기 이따가 또 먹을 거야?
평상시에 아무것도 안 하다가 평상시에 아무것도 안 하다가 평상시에 아무것도 안 하다가 이제서야 뭐 하는 척 하는 거야?
이따 먹자고? 상은 원래 내가 치워. 테이블은 내가 정리한다고 항상. 먹고 한 번 닦은 적도 없잖아. 내가 닦잖아.
닦은 적이 왜 없어?
근데 왜 맨날 더러워 여기 두 개만 자리가.
닦아도 그래. <laughs> 그리고 꼭 뭐 잘해야 시키고 잘하는 것만 시킬 필요 없어요. 이렇게 또 하면서 느는 거고. 이게 뭐 태어날 때부터 다 잘하는 사람 있습니까? 이렇게 하나씩 다 배워가는 거예요. 그래 안 그래?
맞아요.
네.
맞아요.
그렇지.
뭐 처음에는 유리 깨뜨릴 수도 있지.
뭐? 뭐라고?
뭐 처음에는 유리 깨뜨릴 수도 있지.
깨트릴 수도 있어. 근데 다치지 마. 깨져도 상관없어. 아빠는. 엄마가 난리가 나지.
나한테 줘. 내가 한 번 더 닦을게.
미역 여기.
내가 한 번 더.
뭐야? 어디 남자가 설거지를 하는데 여자가 건드나? 건들게 돼 있나? 어? 뭐야, 그거 먹을 수는 있는 거야?
바나나 빵. 민영아. 레시피 보고 만든 거야.
<laughs> 먹을 수 있는 거야?
애기 거야, 애기 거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따 살짝 한 십 초 정도 데워서 먹이면 돼.
민영아.
이걸 이렇게 잘라. 피자처럼.
아니 알아서 자를게. 뭐 그거까지 얘기를 해. <laughs> 이거 보세요. 이거 이거 보세요.
이렇게 말 안 해?
해, 하던 거 해. 하던 거라니까. <laughs>
잘 부탁해.
이렇게 살아도 행복한, 행복합니다. 불행해 보이지나요? <laughs>
말을 못하니?
너 말해봐. 일로 와봐.
봐봐, 여기.
너 말해봐. 말해봐. 말해보라니까. 말해봐. 할 말해. 엠지 세대들의 출산 떨어진 출산율에 대해서 얘기해봐. <laughs> 얘기해보라고. 얘기하라니까. 불리하면 기침하더라. 꼭 그렇게. 연기가 많이 늘었어.
아, 약 먹어야 돼.
할 얘기 하라니까.
<laughs> 애를 낳고 내 건강을 놨어.
뭔 약을 먹어.
<laughs>
그딴 얘기 하지 말라니까. 출산율 떨어지는 얘기 하지 말라니까. 재민이!
네.
네.
너무 느리다 야.
아니, 뭐가 늦어요. 이 정도면 우리
그럼 너 빠져. 이렇게 애들한테 단호하게 해야 됩니다. 우쭈쭈 우쭈쭈 하면 커서 애들이 어떻게 되겠어요? 네? 어떻게 되겠냐고요?
저렇게 되겠어요.
저렇게?
아빠처럼 되겠어요.
아빠 우쭈쭈 안 자랐어.
민영아, 네. 이거 여기 놓으면 안 되지.
너무 안, 아니 좀 너무 어때? 왜 그런 걸로 뭐라 그래?
처음이니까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
되게 잔소리 하려고 했잖아. 카메라인 거 보고 민영아 여기다 놓으면 안 돼. 딱 된 거잖아. 맞지 민영아? 봐봐. 애들은 거짓말 안 한다니까.
아니지. 아니요.
뭐 대답 손도 못 하잖아. <laughs>
근데 이 얼굴 이 상태가 방송에 나가도 되는 거야?
저 상태 원래 저런데 왜? 구왕구잖아, 구왕구. 다 했어? 이제 아빠 저기서 식기세척기에 놓고 마지막 설거지를 할 거야. 고생했어.
누가 뭔지 알아요?
잘 갔다 오시게.
응. 고생해.
재밌게 놀다 와.
아, 놀아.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에 가는 것뿐이야.
재밌게. 알았어.
아, 이거 정리 좀 해야 돼.
아무튼 잘 갔다 와. 아니 정리 그런 거 좀 하지마.
응.
지금 할 거 아니면 그런 얘기를 왜 해.
애들한테 시켜.
알아서 할 거야. 빨리 사라져. 바이.
고생해.
응. 제발 애들을 너무 우쭈쭈 키우지 마세요. 아니 그렇게 쑤셔넣지 말라니까.
전화를 안 받네. 내가 전화 다시 해볼게.
이렇게 엄마는 자기 할 말만 하고 끝이야. 난 한마디도 안 하는데 본인이 끊었어.